10년이 지났습니다. 강산이 변했는데 우리 삼영도교회 역전의 용사들은 여전히 10년 전에 앉았던 자리에 앉아 계시네요. 먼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교회를 장구한 세월 동안 지켜주시고 많은 역경과 어려움과 힘겨움 가운데서도 예배를 지키고 복음을 지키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많이 고단한 삶을 주께서 이 주일에 또 위로하시고 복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주의 종들의 마음 마음마다 가정 가정마다 오늘 말씀의 은혜 성령의 감동으로 함께 교제하며 은혜 나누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의 입술을 주께서 붙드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서면 좀 울 것 같았는데 눈물은 안 나오네요. 네, 삼영도 교회는 제가 10년 전에 강도사로 왔던 교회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목사 안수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좀 되게 뜻깊은 교회고 의미 있는 교회입니다. 작은 교회를 전전하다가 처음으로 큰 교회에 왔던 교회죠. 혼자서 그 부교역자 한 명이 모든 사역을 커버하다가 삼영도교회 와서 구역도 맡고 부서도 맡고 그렇게 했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제 목회 인생에 아주 되게 중요하고 또 정이 많고 깊은 추억이 있는 교회이기도 합니다. 특별히 동삼동을 그 녹슬은 아반떼를 타고 막 다녔던 기억이 있는데, 예, 오늘 기도하셨던 권사님, 예, 그때는 참 날아다니신 분인데 오늘 기도를 들으니까 많이 안정이 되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는 여기서 사역하고 감천제일교회에서 한 3년 정도, 그리고 여러분 잘 아시는 지금 요즘 좀 시끄러웠던 대구 동일교회, 예, 거기서 한 5년 정도 사역하고, 이번에 이제 작년 12월 11일 날 대구 달서구 쪽에 예주교회라고 교회를 개척했습니다. 사실 저는 뭐 개척할 만한 그릇도 못 되고 그런 능력도 안 되는데 하나님이 좀 강하게 몰아치셔서 아주 짧은 시간 내에 교회가 일단 개척돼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뭐 저 같은 목사를 불러주거나 연락을 주거나 하는 데가 없는데 10년 전에 지나왔던 교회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엄청나게 놀랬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담임하고 계신 우리 최 목사님, 제가 잘 모르시는 분입니다. 예, 아주 높으신 선배님이기 때문에 잘 모르는데 또 저를 또 불러주셔서 감사하고, 당의 장로님들도 물론 뭐 다 친하지만 특별히 많은 좋은 목회자 중에 또 저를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이렇게 역전의 용사들이 여전히 안 늙으신 것 같은데 어쨌든 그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일단은 개척 보고를 좀 드리면 3층짜리 60평 건물에 그렇게 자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예배당도 넣고 카페도 넣고 뭐 목양실도 넣고 60평쯤 되니까 그렇게 아기자기하게 넣어서 그렇게 장소를 마련했습니다. 현재는 저의 아내와 또 둘째 아들, 셋째 딸이 도와주고 있고, 큰딸은 서울에서 이제 간호사로 일하고 있는데, 뭐 첫 십일조도 보내고 그렇게 마음으로 기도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12월 11일 날 개척 감사예배를 드렸고, 동부노회, 대구 동부노회 소속이고 동시찰 소속이고 총회 전도위원회 383호 교회입니다. 그렇게 시작되고 오늘이 11주차입니다. 두 달이 조금 넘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laughs> 예주교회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십니다 라는 모토로 시작된 교회입니다. 10년 전에 여러분 저를 기억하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저는 대단히 독단적이고 아주 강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모진 세월을 많이 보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목회의 길을 들어서서 힘들게 사나 고민을 많이 했었습니다. 다른 목사들은 참 편하게도 사는데 나는 왜 이렇게 힘든 일들을 많이 겪을까, 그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목사 안수 받을 때, 여기 있을 때 목사 안수 받을 때 저희 고향교회 권사님 한 분이 창호야, 나는 너를 위해 새벽마다 기도한다. 아유 그래, 뭐라고 기도하십니까? 이렇게 간증이 많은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다. 그래서 알게 됐습니다. 왜 이렇게 사는가. 그래도 예화를 따로 따올 필요 없이 삶이 간증이 돼서 감사한 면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주교회는 예수님이 교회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목사도 그냥 직분자의 한 사람일 뿐이다 라고 현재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가 목소리를 작게 하니까 잠 오시죠?
죄송합니다. 개척하니까 목소리가 작아지대요. 그래서 예주교회는 한 두 가지 정도의 좀 동기가 있었습니다. 첫째는 기본에 충실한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느낌하고, 그 다음에 영적으로 좀 교회가 균형을 이루는 그런 교회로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다, 이런 두 가지 정도 도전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기본에 충실한 교회의 마음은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오래 했지 않습니까? 아주 오래 했기 때문에 교회마다 제가 부교역자 생활을 계속하니까 저기 계신 우리 뒤에 신목사님도 부목사로서 고생을 많이 하시겠지만 참 그 예배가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는 참된 예배의 어떤 찰나들을 부교역자 때는 참 느끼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준비하고 집행하고 점검하고, 그래서 일종의 잡이 돼버리는 거죠. 일이 되어지고. 그러니까 제가 그런 세월을 너무 오래 겪고 또 우리 가족들도 그냥 부교역자의 가족으로 필요한 예배와 교회 일에 참여하는, 그래서 정말 그 한 예배를 신령과 진정으로 온전히 하나님을 대면해서 예배하는 이런 순간이 참 적었다. 우리 가족들이 그런 평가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에 좀 충실하자. 그래서 예배를 한번 드려도 아름답고 복되고 하나님과 제대로 교제하는 그런 예배를 좀 드려보자. 또 그런 기본기가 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다. 여러분도 잘 기억하시겠지만, 잘 기억 못 하시겠지만 <laughs> 저는 일을 잘하는 목사였습니다. 행사 잘하고 목소리 좋고 노래도 잘하고 인물도 괜찮고 뭐 등등등. 근데 그런 것을 잘하는 목사이기보다 기본에 충실한 목사라는 소리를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개척하기 전에 대구 동일교회에서 한 5년 정도 있었는데 정말 많은 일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있었던 교회를 다 통틀어도 다 못할 만큼의 큰 일과 많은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3년 정도 되니까 몸이 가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일 잘하는 목사로 남을 건가? 아니면 그냥 목사로 남을 건가? 그래서 50이 되니까 철이 조금 들더라고요. 여러분도 그러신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질문이 시작됐죠. 우리가 제대로 예배드리고 있나? 우리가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나?
예, 그래서 기본에 충실한 그런 교회, 그런 목사, 또 그런 성도로 남자. 그래서 오늘 읽었던 말씀이 저희 교회의 이제 모토가 되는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예. 기독교의 가장 기본이고 예수를 믿는 믿음의 신앙의 가장 기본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셨다. 자기의 아들을 주시기까지 사랑하셨다. 그 이외의 어떤 주제도 어떤 제목도 앞설 수 없고 이것이 우리의 신앙의 가장 중요한 기본이 아니겠나. 제가 대구 동일교회 있을 때 고대도란 섬을 2년 반 동안 매주일마다 왔다 갔다 한 적이 있습니다. 차를 타고 6시간, 배를 타고 2시간, 그걸 일주일마다 갔다가 대구로 다시 오고, 예, 대구 오면 또 복지센터 하고 교회 사역 다 하고, 다시 금요일이 되면 다시 섬으로 가고. 그래서 여러분 고대도 가서 이창호 목사 이름 되면 대우를 잘 받습니다. 거기에서 제가 선교센터를 세웠습니다. 예, 교회 필요해서 선교센터를 세웠는데 매주 거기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때 예배를 드릴 때 누가 올까? 섬 사람들 중에 섬에 거주인은 100명이 채 되지 않는데 그런 중에 하나님이 영혼들을 보내주시고 또 자리 잡게 하시고 또 신앙을 예전에 가지셨던 분들을 회복하기도 하고. 근데 제가 거기서 설교를 좀 처음에 한 2주 전하다가 결론을 내렸죠. 예수만 전하면 되겠다. 그런 결론을 내렸죠. 그래서 예수만 얘기하면 되겠다. 그런 섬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섬에 제가 이제 센터를, 창고 건물을 빌려가지고 인테리어를 해서 센터를 만들어가지고 주일 되면, 토요일부터 주일 되면 계속 찬송가를 틀어놓는 거예요. 그 찬송이 섬에 울리는 것만으로도 나의 할 일은 다 한 것 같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것만으로도, 예배가 집행되는 것만으로도 나의 할 일을 다 한 것 같다. 이런 느낌으로 사실은 그 섬을 2년 반을 다녔습니다. 제가 개척하고 사람이 오지 않아요. 왜 안 올까요? 개척교회는 사람이 안 옵니다. 어쨌든 그러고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물어요. 한 달이 지나니까 목사님 누가 왔어요? 몇 명이 왔어요? 동일교회 성도들은 좀 안 왔어요? 네, 한 달 지나고 두 달이 됐는데 만나는 사람마다 전하는 사람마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고민이 되더라고요. 사람을 데리러 가야 되나?
그래서 저희에게 좀 11조를, 자기의 11조를 일정 기간 저한테 후원하시는 집사님 한 분 계신데, 그 집사님하고 이제 통화를 하다가 그 집사님이 저한테 그런 위로의 말씀을 주시더라고. 목사님, 그 자리에서 하나님을 향해 예배를 드리는 그 자체만으로도 그 교회는 그 자리에 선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으로 그 이유가 존재 가치가 충분합니다. 여기서 뭐 100명 모으고 200명 모으고 그건 하나님 하실 일이고, 지금 목사님이 거기서, 거기 시장통이거든요. 그 시장입니다. 시장에서 하나님을 향해 예배드리는 그 예배의 시간이 존재한다는 것 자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목사님. 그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2년 반 전, 2년 반 다녔던 그 섬의 추억이 생각나는 거예요. 그때는 찬송가가 울리는 것만으로도 이 센터의 목적과 존재를 제가 감사했는데, 지금 개척하고 나니까 사람 안 온다고 혹시 내가 겁내고 힘들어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삼영도교회 가치가 뭐죠? 남항동에 위치한 겁니다. 맞습니까? 예. 영도에서 제일 좋은 위치 아닙니까? 예. 영도 들어오면 제일 먼저 보는 교회가 어딥니까? 삼영도 교회죠. 예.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정말 꿋꿋하게 이 자리를 지키시는 여러분, 여러분이 앉은 이 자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쁨과 영광과 존재의 가치 충분히 여러분 감당하고 계십니다. 그 은혜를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영적으로 좀 균형을 이뤘으면 좋겠다, 교회가. 그런 취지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목회를 서비스로 생각하는 목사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제 목회를 하다 보면 해보니까, 부목사를 해보니까 너무 사람들이 다양해요. 찬송을 좋아하는 사람, 기도를 좋아하는 사람, 성경 공부 좋아하는 사람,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예. 뭐 너무 다양한 성도들, 너무나 다양한 영적인 요구들, 너무나 다양한 삶의 현장들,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교회 안에서 잘 조화롭게 녹여낼 수 있을까? 그것은 교회가 균형을 이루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그래서 예주교회는 어느 한쪽도 너무 튀지 않는, 그래서 함께 어우러져가고 함께 조화를 이루는 영적인 균형을 이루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지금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척하면 보통 저희 동기들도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많으면 두 번 그 정도 합니다. 근데 제가 시작하자마자 새벽기도 주일 오전, 오후, 수요일, 금요일 다 합니다. 새벽기도는 한 2주 하다가 죽겠더라고요.
너무 춥고. 그래서 새벽 기도를 하는 성도들이 오면 새벽 기도를 해야 되겠다. 근데 주일 오전, 오후, 수요일, 금요일을 합니다. 오전은 예배, 참된 예배에 집중하는 예배. 오후는 교리문답 가르칩니다. 수요일은 시편 강해를 합니다. 금요일은 십자가의 은혜만 계속 금요일 묵상하고 나눕니다. 수요일, 금요일은 기도회를 합니다. 수요일은 작은 기도회, 금요일은 좀 깊은 기도회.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죽을 지경입니다. 돌아서면 수요일, 돌아서면 금요일, 돌아서면 주일, 또 돌아서면 수요일. 제가 개척하고 담임 목사님들을 처음으로 존경하는 마음이 생겼습니다. <laughs> 우리 최기철 목사님 너무 참 존경스럽습니다. 아멘입니까? 분위기가 좀 그런데요. 아멘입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예배를 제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기도나 찬양이나 말씀이나 이런 분 조화롭게 성도들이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교회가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성탄 예배 헌금 뭐 얼마 안 나왔지만 그래도 제가 50만 원을 뭉쳐가지고 예주교회 이름으로 그 용산 1동 동사무소가 바로 옆에 있거든요. 이제 어려우신 분들 도와드렸으면 좋겠다고 딱 50만 원을 개척했습니다. 네, 대단하죠. 밥 먹고 살기도 힘든데 그렇게 하고, 그렇게 하니까 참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제가 50만 원을 헌금을 그렇게 기부를 했는데 동기 목사 두 명한테 전화가 왔어요. 한 목사는 저보다 개척을 먼저 한 목사고, 근데 이제 성도들이 본래 이제 분립을 했기 때문에 성도들이 계셔요. 또 한 목사는 아버님이 고신에서 좀 알아주시는 목사님인데 이 두 동기가 전화 와가지고 각각 50만 원씩 보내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을 하나님께 교회가 감당을 하니까 하나님 두 배로 주시는구나. 그것도 딱 50, 50 이렇게 정해서 동기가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리고 전도를 위해서는 뭐 여러 가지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뭐 티슈 전도지를 돌리기도 하고 또 유튜브를 찍어서 좀 영상도 나누기도 하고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를 하는 교회, 그리고 선교하는 교회가 되려고 KPM 고신에서 파송한 선교사 한 분, 저희 동기가 있습니다. 요르단에 가 있는 동기 목사가 있습니다. 이슬람 지역에 목숨 걸고 가 있는 동기가 하나 있는데, 이 동기 목사님이 학교 다닐 때 신대원 있을 때 저하고 제가 그 동기한테 약속을 했습니다. 내가 담임이 되면 너를 민다.
우리는 의리로 평생 간다. 됐나? 됐다. 이래가지고 그래서 제가 개척하고 담임이 되고 1월 달부터 저번 달부터 일단 10만 원씩 후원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자비량으로 선교하시는 선교사님을 한번 소개받아가지고 필리핀에 살고 계신데 또 10만 원 그렇게 매달 보내기로 그렇게 결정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균형, 작은 몸부림이지만 개척한 목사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예. 근데 이 일에 많은 분들이 도와주고 계시고 사실 힘이 되어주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이런 일을 하죠. 안 도와주시면 제가 어떻게 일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붙여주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개척하면서 교회에 대한 이런 고민을 가지고 진행해 나가는데 사실은 개척하고 제일 많이 은혜 받았던 건 딴 게 아니고 저를 잘 알고 오래 아시는 분들은 연락을 자주 안 해요. 개척하고 나니까. 근데 생판 모르고 만난 적도 없고 알지도 못하시는 분들이 전화오고 찾아오고 계좌로 돈 보내고 너무 놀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가르쳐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네가 하는 거 아니고 내가 하는 거야. 이건 네 교회 아니야, 내 교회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개척을 한번 해보는 것도 좋겠다, 목회자들이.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지상의 땅 한가운데 한 모퉁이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는 교회가 일어서는 것을 얼마나 기뻐하시는가 하는 걸 좀 실감해보는 경험도 목회자들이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너무나 희한한 방법으로 도우시고 사실 제가 여러분 아시다시피 부목사 형편이 별로 안 좋잖아요. 근데 개척하고 지금까지 제가 손을 벌린 적이 없습니다. 네, 너무 놀라운 경험입니다. 뭐 얼마나 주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러나 주실 때까지는 이 경험을 누리고 싶은 것이 사실 현재의 마음입니다. 그리고 이 개척을 하면서 그런 마음을 하나님 주셨어요. 예, 우리 아내에게도 마찬가지지만 조금 규모 있는 교회 부목사로 있을 때는 개척교회 목사들을 위해서 기도를 안 했어요. 우리가 선교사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가 안 되더라고. 뭐 생각도 안 나지만. 근데 개척해 보니까 개척교회 목사님들이 그렇게 눈에 밟히네요. <laughs> 홀로 외로이 선교하는 그 외국에 나가 선교하는 선교사님들이 눈에 밟히네요. 예, 기도가 되더라고요. 아, 역시 사람은 그 처지에 가봐야 그 처지를 이해하는구나. 저는 웬만히 어려운 사람들 다 이해한다고 생각했는데, 아, 이 개척에서 어렵게 사역하는 목사님들은 내가 잘 이해하지 못했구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러던 차에 또 하나님께서 생판 모르는 우리 목사님을, 우리 최기철 목사님을 통해서 저를 또 불러주시고, 그것도 국내 선교부 헌신예배로 불러주시고, 그래서 국내 선교부가 할 일이 참 많지 않습니까? 예. 정말 코로나라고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주머니를 닫고 지갑을 닫고 교회 문도 닫고 사역도 닫고, 예. 이럴 때일수록 우리 삼영도교회 국내 선교부는 하나님의 사역을 더 과감하고 더 열정적으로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그 자그마한 전화 한 통과 그 정성이 홀로 그 지역에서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고 싸워가는 그런 목회자들에게 얼마나 큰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저의 삼영도교회가 저한테 얼마나 큰 위로가 되겠습니까? 이쯤 되면 좀 울어야 되는데, 예. 그래서 오늘 그를 믿는 자마다 하나님이 영생을 주신다 했습니다. 우리도 그를 믿는 자였고 또 많은 주의 교회들을 통해서 믿는 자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은 구원받기로 작정된 영혼은 반드시 구원하십니다. 그 통로가 삼영도 교회일 수도 있고 또 작은 개척교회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를 믿는 자가 일어나는 것이죠. 그를 믿는 자를 일으키는 사역을 우리 국내 선교부가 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더 감사한 마음으로 이 일을 진행해 주시고, 그리고 특히 부산에, 제가 다른 데 다니면서 다 그럽니다. 부산만큼 살기 좋은 데가 없다. 영도가 제일 좋다. 아직도 대구 가면 대구 사람들한테 그럽니다. 대구 사람들은 소고기국밥을 많이 먹어요. 돼지국밥은 잘 안 먹어요. 잘 살거든요. 돼지국밥 잘한다고 아무리 다녀봐도 그 국밥이 그 국밥이에요. 돼지국밥은 영도 가서 남항시장 가서 단계별로 먹어야 해요. 그래야 국밥의 진수를 알지. 뭐 이게 국밥이냐고 막 제가 핀잔을 두는데, 그것은 영도가 가진 또 하나의 귀한 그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칠고 험하고 힘겨운 고장에서 주의 복음으로 여러분 더 많은 이들을 감싸 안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국내 선교부가 적어도 대한민국 땅에 하나님의 손길이 필요한 그 곳에 여러분들의 또 삼영도교회 사랑의 손길이 조금씩 조금씩 전달되어서 정말 그를 믿는 자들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역사를 또 보시고, 우리가 지난 후대에도 여러분이 뿌렸던 그 씨앗들이 열매를 거두는 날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역할들을 기대하시면서 하나님의 귀한 복음의 역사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으면서 참 10년이 지나는데 이 부족한 종을 기억해 주시고 또 말씀의 사역자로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교회를 세우는 이 놀랍고 위대한 사역을 개척하는 목회자들이 포기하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혹시 여러분 또 주위에도 부산에도 잘 살펴보셔서 용기를 주시는 사역이 진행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우리 예주교회도 하나님의 위대하고 그 깊으신 경륜의 그 역사에 그냥 하나의 점일 뿐입니다. 그러나 그 점들이 모이고 모이고 모이면 하나님의 길이 열리고 또 생기지 않겠습니까? 예주교회가 그 정점을 하나 찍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찍으신 점이기 때문에 전부이기를 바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삼영도교회 역전의 용사분들, 노병은 죽지 않는다. 맞습니까? 다만 사라질 뿐이다. 제가 삼영도교에서 예전에 역전의 용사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한 적이 있어요. 오래전에. 그래서 여러분 영광스러운 복음의 일꾼으로 주님 안에서 사라지시고, 그리고 세상의 흔적보다 하늘나라의 주님의 흔적에 남으셔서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으시는 그런 결말로 우리 삼영도교회 하나님의 귀한 종들이 그렇게 마침표를 찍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교회를 이 험하고 어려운 지역에 세우사 주의 복음과 영광을 위해 사용하심을 감사합니다. 삼영도 교회가 장구한 세월 주님의 나라를 지탱해온 것을 주여 기억하시고, 이후로 코로나가 끝난 다음에 이 부산 지역의 영도 지역에 하나님의 복음을 더 열정적으로 과거에 부흥을 경험했던 때보다 더 큰 부흥으로 삼영도교회에 갚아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 사역과 목양 사역에 성령의 충만과 능력을 더해 주시고, 우리 장로님들 더 헌신하고 더 충성하고 더 사랑하는 성도들을 돌아보아서 한 성도도 어렵지 않도록 주의 장로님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직분자들이 주님을 위해 살고자 할 때에 이들에게 삶의 복을 주시고 만남의 복을 주시고 재물의 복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부족한 종을 말씀의 귀한 사역으로 사용하심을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